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금능해수욕장으로 이동했어요. 거기 애월 한담공원인가? 거기 화장실이 지저분하기도 했는데 냄새가 장난이 아니야. 그 푸세식 화장실 냄새가 나가지고 아, 그거는 진짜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거기서는 그냥 일어나자마자 씻지도 않고 <laughs> 도저히 그 화장실에서는 있을 수가 없어서 이동을 했고요. 점심은 뷔페집이고요. 음, 전에 제라딘 밥상을 엄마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셔서 두 번인가 갔어요. 이제는 뷔페의 맛을 들이신 게 아닐까. 산방산 다시 왔고요. 오늘은 사람이 많네. 차가 많습니다. 엄마가 얘 좀 잡으세요. 여기도 매표소가 있었어. 여기는 애완동물 출입금지라고 돼 있어서 아니고 둘레길은 다른 쪽 길인 것 같아요. 저기 보이는 저기가 아마 용머리 해안? 용머리 해안 같은데 둘레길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용머리 해안은 안 열릴 때도 많다고 하는데 오늘 열리긴 했는데 제대고 못 간다고 해서 음, 링크 없이 다니는 건 재미가 없어서 다른 데로 가야 돼요.
녹산로 유채꽃 도로 쪽에 왔는데 유채꽃 보고 싶다고 해서 이쪽으로 한 시간 달려서 왔는데 어, 이미 다 갈아엎은 것 같아요. 조금 아쉽네요.
아,
다음에 어디로 가야 될까?
아, 정말 힘들다.
원래 여기 물영아리 오름을 가려고 했는데 지금 비가 와서 여기 공원만 살짝 돌고 음, 갈까 합니다. 불행인지 다행인지 여기 오름에 개 데리고 가지 말라는 듯한 문구가 있네요. 에휴. 오빠 여기 써있네. 정확히 여기는 써있네. 반려동물 동반, 개, 고양이 등 출입금지.
가야 돼? 가야 돼?
여기 못 들어간다는 거죠.
생태공원.
습지 보호지역. 옆이 오름으로 가는 길인 것 같은데 뭐 안 된다고 하는데 어떻게 합니까? 돌아가야지. 이쪽 길로 가는데 길이 막혀서 다시 왔던 길로 돌아갑니다. 오늘은 되는 게 없구만. 좀 전에 그 무령알인가? 거기서 급하게 공중화장실 있고 어, 나름 view 있는 곳 찾았었는데 여기가 테이로 삼구팔 다시 아 삼구팔 번 길 다시 육십팔인가 그렇고요. 뭐 그럭저럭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올레길도 있고 근처에. 근데 굳이 여기서 해야 되냐고 가자고 하셔서 가야 할 것 같아요. 저기 파란 차가 있는 부분에 주차장이 있긴 한데 저기는 저 앞집에 앞집 주차장이라고 어, 계속 써 있어, 계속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저기 그 울타리에 엄청나게 써 있어서 저기 주차하기 또 마음 불편한 것도 있고, 음, 여기서 올레길 가면은 그 무슨 경승지인가? 거기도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자고 하셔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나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.